수업 잘하는 사람이냐 못하는 사람의 핵심은요, 전 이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나이가 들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보다 더 잘 아는 체육 교육 전문가는 없어요. 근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으면 안 돼요. 질문 빨리 볼게요. 2학기 때 교생 나가면 아마 비슷하게 할 거예요. 온라인 수업 아마 할 거예요. 2학기 때도 온라인 수업은 계속 될 것 같고요. 온라인으로 수업 만드는 거 아마 그거 진행하실 거예요. 그 얘기 자주 나와요. 자기가 잘 못하는 종목 어떻게 하냐고. 연습 따로 하고 유튜브 찾아보서 하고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저 학원 가요. 일단은 이렇게 시작하면 돼요. 내가 잘하는 종목, 잘 아는 종목 그렇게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굳이 꼭 잘한다고 해서 잘 가르치는 것과 연결되지는 않아요. 축구 내가 못해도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어요. 선생님도 이거 잘 못하겠어. 근데 선생님이 메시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유튜브 찾아봤는데 야 이렇게 하는 게 맞더라. 야 선생님 같이 할 때인가 니네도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누가 먼저 빨리 이거 익히는지 이런 거 시합하는 거야. 알겠지? 먼저 익힌 사람이 상대방 비난하기 해가지고 하는 거야. 아, 네. 잘하면은 물론 좋아요. 잘하면 좋은데 못하는 종목은 무조건 있을 수 있어요. 연결하면 나이가 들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수 있는데요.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아이들이 연습하게끔 구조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. 굳이 내가 나이가 들어서 스파이크를 멋지게 못 때리더라도 배드민턴 네트에서 애들한테 스파이크를 때릴 수 있는 연습하는 구조를 만들어주면 돼요. 그게 재밌으면 되고 그걸 게임으로 만들어주면 아이들은 더 좋아하는 거죠. 근데 나는 옆에서 이거 해주면 돼. 대박. 야 선생님 처음 봤어. 남녀 구분해서 팀을 구성하는 게 효과적인지 혼성으로 구성하는 게 효과적인지. 게임 안에서 들어가면 더 격차가 벌어지지만 좁힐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미니게임을 할 때는 좁힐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. 예를 들면 아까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진짜 못하는 애들 게임에서 어떻게 참여시킬 거냐 그 얘기가 나왔거든요. 남녀를 구분해서 연습을 시켜요. 프리즈비 날리는 거 원반 주거니 받거니 이런 거예요. 그 다음에 중간에 왕따 게임 이런 거예요. 왕따 게임. 남녀 차이 너무 크거든요. 그러니까 따로따로 하는 거예요. 아, 너에게 디스크를 줄 수 없어 게임. 그걸 막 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게임에 들어요. Ultimate 게임 들어오면은 남자애들이 독식하게 돼 있어요. 남자애들 훨씬 잘 던지고 훨씬 잘 받고 훨씬 빨리 가니까. 그러면 그때는 남녀를 구분하지 않는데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미드 존을 만들어요. 미드 존. 득점 구역 딱 만든 다음에 가운데 엄청 큰 미드필더 존 선을 두 개 그어요. 거기 안에서는 여학생만 디스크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. 남녀도 지나다닐 수 있는데 그 안에서는 여학생만 디스크를 잡아서 여학생만 패스를 할 수 있어요. 거기서 남학생이 디스크를 잡으면 공격권이 바뀌는 걸로. 나중에 저는 무조건 반대항으로 연결을 하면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 규칙을 그대로 다 가져가는 거예요. 다 가져가면 못하는 애들이 무조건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 반에 전체 피해가 간다는 걸 아니까. 그래서 여기 보면 끝까지 안 하려고 하는 애들 있잖아요. 이런 애들도 결국엔 하게 돼요. 그렇게 수업을 구성을 해버리면. 그러니까 그 한 명의 역할을 주는 거예요. 이 한 명의 역할이 빠지면은 자기 팀의 피해가 커지게끔. 근데 그거 머리를 진짜 잘 써야 돼요. 선택과 집중.
없어요. 그냥 집중만 했어요. 집중. 계속 수업하는데 계속 집중만 했어요. 수업. 왜냐하면 수업 잘하고 싶으니까. 그런 거 있어요. 선생님들 보시면 스트레스를 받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내가 운동을 같이 애들이랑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유형. 어우, 씨, 더워. 어이, 씨, 더워 하면서, 아, 힘들어. 아, 이 새끼들하고 이거 어떻게 하나 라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유형. 두 번째, 제가 받는 스트레스는 애들이 안 했을 때 저는 견딜 수 없어요. 수업이 구성이 잘 안 돼서 애들이 막 나무 그늘 밑에 가서 숨어 있고 농구 골대 뒤에 가서 앉아 있고 그 상황을 저는 견딜 수가 없거든요. 내가 수업을 잘 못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저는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에 거의 집중을 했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아파서 안 하는 친구들은요, 저는 그거 줘요. 기록지 작성하게 해요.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, 애들이 하는 거, 잘하는 애들 특징, 못하는 애들 특징, 그걸 다 적게 해요. 그럼 앉아서 그거 계속 적고 있는 거예요. 이거 A4 용지 다 채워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픈 애들이 없어요. 새로운 수업할 때 영감을 어디서 얻냐면요. 이거 어려워요. 챌린지 그거 휴지 보셨죠? 휴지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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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그 휴지 그 챌린지는 만드는데 2주 걸렸어요. 2주 동안 처음에 휴지를 불어봤다가 박수를 앞으로 쳐서 한 번, 두 번 했는데 이거 너무 쉽네. 아, 박수는 안 되겠네. 딴 데로 가야겠다. 뭘 짚고 올까? 그걸 다 해보기 시작한 거예요. 이걸 해보고 이걸 해보고. 제가 하는 대답은 똑같아요. 시간. 시간에서 나온다. 시간. 내가 계속 고민하면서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그렇게 해보고 계속 해보면서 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거죠. 결국에 시간. 비 오는 날 교실에서 수업 연구대에 나왔던 주제가 뭐냐면요, 교실에서 체육 수업 하기였거든요. 제가 그때 엄청 가난한 학교에 있어가지고 학교가 뭐가 없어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사달라고 한 게 탁구공만 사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슬리퍼 신는 학교였어요. 책상 두 개 붙이고 한 짝을 벗어요. 쟤도 한 짝 벗고 슬리퍼 하나씩 하나씩 놔두는 거예요. 나머지 한 짝 벗어요. 이게 채예요. 채. 채 가지고 탁구 치는 거예요. 문제가 생겼던 게 애들이 거기에 중독이 돼가지고 쉬는 시간에 복도를 지나가잖아요. 전교가 다 탁구공 소리야. <laughs> 애들 다 벗어가지고 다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. 다. 할 수 있는 거 많아요. 복식도 가능한 거예요. 복식은 책상을 4개를 붙인 다음에 두 명씩 두 명씩 또 슬리퍼 놓으면 딱 4개 딱 맞거든요. 그거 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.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? 좋은 슬리퍼를 아이들이 가져오기 시작해요. 여기가 이렇게 <laughs> 고무 재질이 좋은, 역시 장비빨. 체육교사로서 현재 만족하고 계신지 행복하신지, 만족스러워요. 만족스럽고, 왜 만족하냐면요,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쭉 꿈꿔왔던 꿈을 지금 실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실현하고 있는데 실현된 거를 더 잘 실현하고 있는 과정을 저는 계속 경험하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죠. 너무 좋아요. 수업할 때 애들이 막 그것 때 막 좋아하는 웃음, 너무 재밌어하는 그 표정, 저 표정. 네. 운동 못하는 애들이 막 너무 재밌어하는 거. 그 알죠? 못하는 애들 점프, 스냅, <laughs> 스냅 막 이런. <laughs> 뭐, 어떻게 너 스텝이 그런 식이야? 하면서 그 모습을 보면, 아, 내가 열심히 더 해야 되겠구나. 힘들긴 하는데 계속 해야 되겠구나. 라는 게 너무 확실해요. 너무 확실하고. 이거가 어려운 것 같은데 해보기 시작하면 별거 아니에요. 진짜 쉬워요. 이게 당연하지 않아? 라고 생각하고 거기다가 조금 더 창의적인 방법만 넣기 시작하면 돼요. 물론 시행착오는 있을 수 있지만 이거를 저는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. 여태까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고 아무도 체계적으로 말해주지 않았고 보여주지도 않았고 생각한 사람도 없어요. 예. 근데 여러분은 이제 들었고 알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어야 돼요. 못하면 이제 약간 나쁜 선생님. 여러분도 이제 진짜 고등교육이잖아요. 그거 있어요. 체육교육은 여러분들보다 더 잘 아는 사람 없어요. 여러분보다 더 잘 아는 체육교육 전문가는 없어요. 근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으면 안 돼요. 임용 볼 때도요. 오늘 얘기한 이 방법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수업 지도안 짜는 거랑 똑같아요. 자기가 처음 본 종목, 처음 본 방법, 온라인 수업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그게 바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온라인으로 중요한 거 있는 거죠. 애들이 할 수 있는 과정을 볼 수 있는 과제를 제시한다. 그 과제를 구성하는 방법은 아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 방법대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한 시간을 넣고 계열화를 해서 단계를 넣고 하면 지도안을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도움이 좀 됐을 거라고 저도 이렇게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